아, 지금 뭐 시장이 많이 내려오니까, 그지? 기분도 나쁘고 꿀꿀하지, 그지? 음, 근데 우리가, 그죠? 어, 지금 상황에서 바라봐야 될 부분은 이거지, 그지? 어, 지금 중요한 건 이거예요. 기본적으로 주가가 어, 내려올 때, 그지? 어, 우리가 주식하면서 가장 그거 한 게 주가가 막 올라갈 때 샀을 때, 어, 그때는 사기가 편하고 견디기도 편해. 그죠? 어, 근데 지금, 어, 아까 아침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팔월 오일이야, 이때가. 그죠? 이때가 팔월 오일일 때, 어? 뭐 급락했잖아. 경기 침체, 삼의 룰의 법칙, 삼의 룰 뭐 해가지고, 그지? 어, 엔화 강세 막 했을 때. 근데 이때 그렇게 시장이 이때도 살발 잘 보세요. 어. 여기 떨어질 때, 그죠? 일 차 하락하고, 그지? 그리고 반등이 미약하게 나왔다가 요 팔월에 한 번 더 이 차 하락하고, 그죠? 그리고 아래꼬리 달았다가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락할 때 세게 하락했지, 이거보다 더. 그죠? 그게 그러면서 하락한 게 여기서 뭡니까? 이렇게 급락을 했잖아. 그지? 음. 이때가 뭡니까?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하고 여기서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하고, 그죠? 사 점 칠 퍼센트 하락한 다음에 시초가, 시초가를 육 퍼센트 떨어뜨렸어. 응? 그래서 십 퍼센트가 넘게 삼 일 만에 떨어졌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고, 그지? 우리나라도 팔월 오일 이때 해외 글로벌 시장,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다 떨어졌던 때지, 그지? 우리 뭐야, 장중에 십 퍼센트까지 당일날 떨어졌던 타임, 그지? 음. 그리고 나서 우리 시장은 뭡니까? 반등했다가 급반등했다가 지리지리해서 다시 내려온 게 뭐예요? 내려왔다면 미국 시장은, 그죠? 이때 이렇게 급락을 하고 나서 이때는 뭡니까? 이때도 지금과 같은 위기였어. 그죠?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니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청산이니 막 한다라고 해서 난리치던 때라고. 그런데 미국 시장 그렇게 삼 일 딱 조정 보이고 나서 어땠습니까? 되돌아 나왔지, 그지? 그래서 전고점 근처까지 가, 전고점 근처가 뭐야? 전고점을 넘어섰고, 그죠? 이 전고점을 넘어선 상황이다가 뭐예요? 한참 올라간 이후에 우리 시장은 조정받고, 그죠? 우리 시장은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따라 올라왔다가, 그죠? 연말 들어갈수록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뭐예요? 계속해서 약세를 보였잖아. 그제? 반면에 미국 시장은 계속 상승을 했고, 그죠? 어, 그게 지금 미국 시장의 조정의 요 모습으로 다시 나온 거야. 그 하락의 흐름이 딱 보시면 일 차 하락, 그죠? 그리고 반등이 미약하게 나온 상황에서 다시금 하락, 그제? 어, 그리고 다시 또 반등이 금요일날 미약하게 나오니까 한 번 더 세게 하락, 이렇게 나온 거라고. 그러면 지금 제가 왜 이야기를 하려냐면, 물론 이때, 이때 매도해서 이때 사는 게 가장 좋지, 그지? 어, 그런데 이제 미국 시장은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삼 개월 조정, 그지? 십이월 요 이십이일부터 조정이었기 때문에 다음 주, 이번 주에서 다음 주에 저점이 나온다. 요게 박스가 깨졌다. 그죠? 요게 박스였었던 부분을 깨뜨렸으니, 그죠? 그만큼의 하락 부분을 다시 들고 온 거야. 그럼 박스 하단 요 작게 봤을 때는 여기고, 그죠? 크게 봤을 때는 박스권 부분이 여기, 여기였잖아. 요 꼬리, 꼬리까지 합치면, 그죠? 그 꼬리까지 합치면 얼추 어제 뭐야, 종가 라인이라고. 그죠? 어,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내려오는 걸 두려워해서 매도해야 되겠냐고. 미국 시장의 주식을 보유한 사람의 입장에서도. 그죠? 그러니까 항상 주가는 내려오게 되면 일 차 일 차 하락할 때는 괜찮아. 아, 단순 조정이야. 그죠? 그런데 요 반등이 미약한 부분에서 다시 이 차를 맞으면 그때는 세게 맞아. 아, 이상하다. 그 다음에 이제 막바지에 이렇게 투매가 나오는 국면이 삼 차 하락 부분이라는 거야. 우리가 주가도 올라갈 때, 그지? 일 차 상승하고 쉬었다가 이 차 상승하고 쉬었다가 삼 차 상승할 때, 그죠? 이 차 상승이 가장 세고 삼 차 상승 부분에서 고점이 나오게 되면 뭡니까? 그 다음에는 조정이 깊어지잖아. 그제? 그거하고 비슷하다. 미국 시장도 일 차 하락하고 반등이 미약, 이 차 하락하고 반등이 미약, 삼 차 하락을 세게 한 거야. 그제? 그러면 이제 트럼프, 트럼프가 뭐 증시에 관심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어, 관심이 있게 돼요. 응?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뭡니까? 어, 상하원, 의원 선거, 그죠? 중간 점검할 때 그 부담. 그래서 초반에 이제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건데, 어, 금융시장을 십일 일 날 만난다, 만난다는 건, 어, 그런 의미까지도 일정 정도 뭐예요? 증시 안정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할 가능성이 높다고. 그죠? 자, 여기서 봐야 될 부분 중에는 미국의 하락 부분은 빅테크 기업, 거기에 테슬라의 급락이야. 그죠? 근데 테슬라는 여러분들 뭡니까? 하락 범위를 쫙 보게 되면, 음? 일 차 하락, 그죠? 그리고 반등, 그리고 이 차 하락, 그죠? 이 차 하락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반등, 제한적, 그죠? 그 다음에 삼 차 하락, 그지? 삼 차 하락을 지금 뛰어넘는 급락을 갖고 왔잖아. 근데 얘는 아까 올려드린 것처럼 어제 하루만 시총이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서 시총이 백구십 조가 증발했어. 근데 불매운동에 이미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잖아. 그죠? 유럽 뭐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판매 감소, 중국 감소, 그죠? 미국 내에서는 방화, 화염병 던지고 난리 나는 기업. 어, 그게 어떻게 올라가겠냐고. 그죠? 얘가 십오 퍼센트 떨어지니까 나머지 메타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다 하락을 부추긴 거지. 애플도 마찬가지고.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에서 빅테크 기업들이 투매가 나온 그런 형태의 움직임이 진행됐다. 그죠? 그러면 우리 시장도 아시아 증시도 전반적인 영향을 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제? 어, 아시아 증시도 영향을 볼 수밖에 없는 거야. 어, 그러나 똑같이 다 영향을 받는 건 아니지. 왜냐면 우리 시장이나 우리 시장이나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미국 시장이 팔월 오일 이제 어, 같이 급락했었던 라인에서 미국 시장은 이전 고점을 뚫고 막 올라갔었던 반면에 대만은 우리 시장보다 강했지만 박스로 계속 횡보를 했고, 일본 역시 뭐예요? 이 팔월 오일 이후 고점 돌파 못하고 계속 약세 보였어. 우리나라도 마찬-, 마찬가지고, 그죠? 그렇잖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였었던 시장이라고. 그러니까 미국 시장의 딥시크 이후에 잘 보시면 딥시크가 발표된 이후에 중국, 우리 그게 딥시크 중국 발표된 게 그건 이제 홍콩 쪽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기술주. 음. 그 우리 설 일월 말 이월 요때부터 홍콩 중화권이 시장이 중국 시장이 강했고 이월 어, 일일부터 나스닥은 그때부터 약세를 보인 거예요, 사실. 그제? 어, 요, 요때부터 움츠려들다가 딥시크 때 딥시크 발 그 하락 이후에, 그죠? 되돌아 나와서 급락을 보인 거라고. 그러면 이제 월보 봤을 때 두 달, 두 달 연속 하락. 그죠? 어, 이번 주, 다음 주 라인 부분이 저점 나오는 구역. 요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 잘 보시면 이평선은 얘가 주로 올라가던 부분이 뭐였어요? 오 개월 이평선을 타고 올라갔지. 그제? 오, 뭐 장, 이 월봉상 깨뜨린 적도 있지만, 어, 깨뜨렸다가도 바로 오 개월 이평선을 타고 올라갔었어. 그러면 그 오 개월 이평을 깼어. 그러면 그 다음엔 이십 개월까지 내려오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이십 개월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야. 그제? 어, 그렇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내려서 이십 개월에 만날 거냐, 아니면 요, 여기서 횡보를 조금 더 해서 이십 개월이 올라오면서 만날 거냐. 그러면 아무리 못한 주식도 이거 이 저 뭐 나스닥 여러분들 뭐 작년엔 우리 국장 다 팔고 미국 주식 사학개미 하겠다고 난리 쳤던 때 아니야, 이때가. 그제? 어, 그 사람 그쪽 라인은 조정을 받더라도 아시아 증시 전반이 작년에 그렇게 크게 하락을 하지 아죠 상승을 안 했기 때문에 미국하고 우리 시장하고 똑같이 놓으면 안 된다고. 미국 시장의 빅테크 기업들이 하락을 했었던 부분은 피이알이 그죠? 삼십 배에서 삼십오 배 수준의 높은 라인에서 조정을 받은 거고, 특히 가장 높은 애가 누구였어요? 테슬라였잖아. 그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가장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 오 개월 이평선 게임에서 더 올라가기가 어렵다라고 보니까. 그죠? 그러면 피이알 기준 평균 이십 배, 저 삼십 배 이상에도, 이상에서 놀던 미국 시장 빅테크 기업들이 이십 대 중반으로 내려오고, 평균도 마찬가지. 그죠? 전체적인 평균도 이십 배 내외에서 거래되는 미국 시장하고 우리 시장, 그죠? 구 점 삼 배, 구 점 오 배에서 놀고 있는 우리 시장하고 똑같이 하락을 하는 건 아닌 거지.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이 양봉을 낼 수 있는 배경도 그런 부분이다. 그죠? 어, 비록 외인들이 뭡니까? 선물을 구천 계약 매도하고, 응? 지금 현물은 아무, 누가 아무도 받쳐주지 않는 상태이지만, 그죠? 어, 프로그래밍 쪽 구천 계약 매도하면서 프로그램 매도가, 그죠? 지금 계속 흘러나오는 상황이긴 해도 이제 코스닥도 뭐예요? 이 열 시 반 근처에서 멈춰서 프로그램 매도가 줄어들고 돌아나오고, 코스피도 열 시 반 라인 부분에선 그렇게 매도세가 크게 나오지 않고 뭐예요? 나오더라도 제한적인 수준. 그렇다면 반등 흐름에 놓여진 거고, 지금 미국 시장이 급락했을 때 뭐예요? 우리 시장에 우리 종목을 매수하는 쪽으로 봐야, 바라봐야지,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다고 뭐예요? 시장이 추세가 완전히 무너진 게 아닌 이상, 그죠? 어, 너무 나쁘게 보지 마라. 아셨죠? 이럴 때가 가격상으로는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고. 아셨죠? 어, 그리고 항상 이야기하지만 실적은 배신하지 않아. 이제 어, 주가가 종합주가지수의 매크로 환경이 내려와도 기본적으로 실적 성장 흐름을 이어가면 어, 그 흐름이 크게 나빠진 부분으로 가지 않는다고. 한국의 삼월 일일부터 십일 수출이 아까 이야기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증가. 그죠? 어, 뭐 어려운 관세에 대한 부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뭐 이 석유 제품이나 자동차 부품 이런 쪽은 감소를 했어도 승용차나 뭐 선박, 특히 선박 쪽이 양호하게 상승한 부분, 어, 이건 긍정적인 거야. 그죠? 우리가 여러분들 이거 생각해 보셔. 맞아, 전월 대비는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아. 그런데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어. 여러분들 우리가 실적을 비교할 때 전분기 대비도 중요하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 왜 비교를 하냐면 한마디로 아주 쉬운 예로 이거야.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겨울에 많이 먹어요? 여름에 많이 먹어요? 맥주를, 그죠? 여름에 많이 먹습니까? 겨울에 많이 먹습니까? 그죠? 그래서 전년 동기로 비교를 하는 거예요.